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5회 신진연출가전에 참여하는 움직이는 사람들 연출 이슬기입니다. 이번 2018년도 제5회 대한민국 신진연출가전 많이 보러 와주시고요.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저희 작품 움직이는 사람들은 향후에 인구 고령화랑 출생률 감소가 진행된 시기에서 이제 인구 자체가 되게 중요해져서 그거를 국가들이 국가 경쟁력으로 경쟁을 하면서 국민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벌이는 시기이고요. 그래서 국민들 자체는 자존의식이랑 그 주권의식이 매우 높아진 상태라서 그 시대에 대해서 저희가 가늠해보면서 공연을 만들고 있습니다. 사실 만들면서 딱 어떤 주 관객층을 타깃으로 저희가 지금 같이 창작을 한 건 아니고요. 근데 만들면서 같이 얘기가 많이 나왔던 부분은 그 교육에 대한 부분에서 이제 학생들이 조금 이렇게 자신의 존재감에 대해서, 그러니까 국가에 속해 있는 국민으로서의 자신의 존재감에 대해서 조금 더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서 자신을 스스로 좀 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얘기는 나왔었습니다. 포인트... 저희 작품이 현실에서 배우들 스스로의 본인으로 시작을 해서 이 시대 안에, 이 세계 안으로 들어가는 그 과정인데요. 그랬다 다시 나중에 현실로 돌아왔었을 때의 이런 주권의식이나 자존의식이 높아진 상태에서의 시선과 그다음에 현재 현실에서의 각자 본인들의 시선이 좀 갭이 있기 때문에 그 괴리감이 아무래도 저희 작품의 좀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스스로의 어떤 존재, 좀 소중하다는 것을 좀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포인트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연출을 선택한 거는 사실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저는 그냥 대학교 때 연출을 처음 해보고 그때의 기억이 재미있게 남아가지고, 그러니까 작품을 이제 공부하고 작품을 올리면서의 그 과정이 제 안의 생각들로 조금 더 파고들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그게 좀 좋게 기억이 남아가지고 연출을 선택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연출이란 저는 그냥 발제라고 생각을 해서 연출은 그냥 제가 생각하는 작업의 시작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이나 어떤 대화의 시작을 좀 더 정성스럽게 준비하기 위해서 그거를 많은 다수의 사람들과, 그러니까 저의 어떤 오로지 한 사람의 소리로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의견들을 조금 같이 뭉쳐가지고 조율을 하면서 그거를 같이, 말로 풀어서 같이 해보려고 하는 작업인 것 같습니다. 저는 발제라고 생각합니다. 네.